안녕하세요. 저는 국가무형문화재 82-2호 서해안 풍어제 이수자 김혜경입니다. 제 상호 명칭은 혜경궁이고요. 김금화 선생님 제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뭐 무속인도 그렇지만 그냥 무속 아닌 그냥 평민도 굿 종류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런 거를 좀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너무 많이 깊이 안 알으셔도 이제 굿이라는 거는 내림굿이 있고 제수굿이 있고 병굿이 있고 또 진오기가 있고 진홍굿이라 그래서 사람이 돌아가시면 하는 그런 굿이 있고 등등 여러 가지 굿이 있어요. 그 철머리굿도 있고 만수대타굿도 있고 이제 이러거든요. 굿이라는 굿에 대해서 이제 굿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굿 종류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자 보면 말 그대로 재수는 재수도 열어야 되고 뭐 장사를 하던 사업을 하던 또 내가 뭐를 하던 가다가 재수가 없고 뭔가 될 듯 하면서 금전도 풀릴 것 같으면서 안 풀리는 사람, 잘 되면 내 탓이고 못 되면 조상 탓이고, 아직까지는 우리 이 사상이 이제 뭐 조상을 잘 받들어야 되는 그런 우리나라의 이제 옛날 법으로 알고 있어요. 그 옛날에는 우리 할머니들이 장강에다 물 떠놓고 자식들 잘 되라고 삼신에 빌고 하늘 땅 천신에 빌고 지신한테 빌고 그러면서 이제 삼신 세인 할머니한테 빌고 산신 본산의 신령님한테 빌고, 옛날에 할머니들이 그랬잖아요. 그냥 물 흐르는 데 가서 바다 가서도 빌고 산에 물 흐르는 데서도 가서 빌고 또 이상한 산에 이상한 돌이 있으면 거기다 대고도 절을 하고 빌고 자손을 잘 되게 해달라고 빌던 그런 불이 우리나라의 문화고 어리고 뿌리고 이렇습니다. 이게 우리는 다 뭐 단군의 자손이고 또 우리의 다 한 마음이 되고 백의 민족이잖아요. 우리는 또 동방예의지국이고. 근데 지금은 많이 쇠퇴해서 이제 그런 게 많이 없어져서 조금 안타까운 것도 있고, 또 굿이라는 거는 일종의 이제 우리나라의 무속이지만, 무속신앙이지만 우리나라의 문화로 많이 속해요. 또 문화로 속하면서 또 우리나라의 국어에 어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국사라는 게 많이 없어져서 지금 이제 어린아이들 뭐 국어나 국사나 언어나 뭐 많이 달라져서 나이가 이제 뭐 60대, 70대 되는 분들은 그 세대 차이가 나서 같이 이렇게 언어가 통하지 않고 아무래도 이해성도 서로가 맞질 않아서 부족한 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재수굿은 남녀노소 어린아이 할 거 없이 그냥 가슴에 한을 푸는 거고 원을 푸는 거고 재수를 또 받는 거고, 그래서 굿은 웃었다가 울었다가 할 수도 있어요. 또 좋아서 막 웃고 흥겨워서 살풀이 춤처럼 춤을 춰서 살을 풀어내는 거고 액운을 다 푸는 거고 또 서로 음식을 나눠 먹어서 마음을 푸는 거고 이러는 게 다 제수굿이거든요. 제수도 받고 집안도 편안하고 안녕 기원을 또 바라고 염원하고 비는 것도 제수굿입니다. 저희는 서해안 풍어제, 무형문화재, 배연신굿이라는 것도 있고 대동굿이라는 것도 있는데 배연신굿은 새해의 정월달에 이제 이 배를 부리는 그런 마을에서 안녕과 기운을 하고 또 정월달에 이제 배를 출항을 하기 전에 마을 대동굿을 하면서 배 연신도 하고 그러는데요. 마을 대동굿은 그 마을에 평화로웠고 서로가 울그락불그락 안 하고 또 배에 나가기 전에 사고도 없이 해달라고 그렇게 하는 굿들이 또 있어요. 굿 종류만 뭐 하도 많으니까 저희는 뭐 그래서 그 새해의 정월달이면 항상 섬 같은데 또 배를 많이 부리는 지역 등등 뭐 대명리라든가 연안부두라든가 소래라든가 뭐 그전에는 화수부두도 했고 그냥 뭐 또 만석동 똥마당 거기도 했었고 많이 했어요 저희가. 그랬는데 이제 배를 이제 점점 지금은 바다가 메말라가고 이래서 배 부리는 데가 옛날에는 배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중선배들이 많이 없고 이래서 안타까운 그런 것도 있고 하기는 한데, 굿은 여러분들의 그냥 안녕과 기운을 위하고 사고 없이 해달라고 하는 게 이제 대동굿, 또 이 또 배연신은 배에 그물과 닭까지 또 배에 사고 없고 기계에 고장이 없고 해달라는, 그래서 배에서도 배 연신굿을 해요. 또 옛날에는 배에다가 애기씨들을 모시고 다녔어요. 물애기씨, 선왕애기씨를. 지금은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더러 많으니까 그렇게 모신 사람도 있고 다 모셨다가 버린 사람도 있고 이러는데 지금도 아직까지도 모시는 사람이 좀 상당하더라고요. 그 배에다가 조그만 요렇게 상자 같은 데다 놓아서 실과 바늘과 머리 얼개빗하고 또 이 천하고 애기씨 옷하고 같이 이렇게 준비를 해서 배 기관실에다가 놓고선 다니면서 사고 없이 하고 또 고깃덩이 다슬 줘서 만선하고 도장원하고 그저 많이 벌어달라고 사고 없이 해달라고 그물이 그냥 찢어지지 않고 투쟁기에 고장이 없고 실수 없고 이렇게 해달라고 또 배 연신굿도 하는 게 있고요. 또 이제 병굿은 많이 아파서 원인 모르는 병, 또 병원에서도 병원에 가면 병명이 안 나오는 병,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냥 그렇다고 그냥 판명이 그렇게 나오는 병, 또 어딘지 모르게 몸은 아파 죽겠는데 병명이 안 나오고 병원에선 이상 없다고 그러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병굿을 해요. 병굿을 하면서 대수대명을 보내고 나 대신 짐승이 이제 죽어주고 대신 대수대명으로 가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신기하게도 또 병이 씻은 듯이 낫고 아픈 게 싹 사라지는 게 병굿이거든요.
그렇게도 좀 많이 해요. 또 상가집 갔다 와서 상문이 들어서 이유 없이 열이 나고 머리가 아프고 먹질 못하고 심장이 뛰고 이런 분들도 그 날 잡고 대수대명 보내고, 옛날에는 뭐 굿보다는 먼저 다 산닭을 사다 대수대명 이제 옷을 다 메리아스를 해가지고 닭에다 싸서 나이대로 쌀 새우를 해가지고 닭에다 먹여서 또 동법도 잡고 대수대명도 보내고 차도가 있으면 굿을 이제 병굿을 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예법이 다 없어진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지금도 이제 아픈 사람, 원인 모르는 사람, 또 원인 모르게 아픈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병굿을 하면 또 씻은 듯이 거뜬하게 낫는 그런 게 또 많아요. 그래서 굿의 종류가 너무 많고, 또 이제 내림굿이라는 거는 신이 와서 밥도 먹지도 못하고 사람 보면 아는 소리도 하고 눈이 씩행하니 그렇고, 또 이 뭔지 가슴속으로 느껴지고 밤에 잠을 못 자고, 신이 꿈을 꾸면은 방울부채를 막 들고 흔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할아버지가 와서 뭘 어떻게 하라고 그러고, 할머니가 와서 또 꿈에 보이고, 또 장군님이 꿈에 보이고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웃대서부터 할머니가 하던 할아버지가 하던 엄마가 하던 집안에 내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내림굿을 또 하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는 내림굿이에요. 내림굿은 이제 신선생도 잘 만나야 되고, 자기가 복이 있으면 신선생도 잘 만나서 한 길로 가지만 신선생하고 뜻이 안 맞고 잘 못 만나서 굿만 하고서는 그냥 떨어지는 사람들도 다 많아요. 하지만 옛날에는 기머거리 3년, 장님 3년, 벙어리 3년, 그렇게 3년을 3년, 10년에 시집살이라면 다 살았다 그래서 시집살이 내 세상에 돌아온다 그랬어요. 역시 이것도 내림굿을 하면은 그렇게 견디고 참고 이기고, 왜 형제간, 같은 형제간끼리도 마음이 안 맞고 부모하고도 마음이 안 맞아서 자식하고 불목하고 형제간하고 불목도 하는데, 내림을 해서 신의 동기고 신의 엄마고 신의 선생이고 그러면 서로 이해하고 양해하고 서로 보듬어주고 감싸고 안아주고, 말을 따뜻하게 잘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사람이 또 하나면 또 욱 하는 성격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기고 참고 서로 이해하고 그때뿐이고 돌아서면 다시 생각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어루만져주고 이럴 수 있는 게 또 내림에 대해서 서로 안고 보듬어 안고 신자손하고 서로 보듬어 안고 같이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주는 게 내림굿이라고 생각해요. 굿만 했다고 그래서 지금은 뭐 불리고 뭐 신엄마 없이 신선생 없이 그냥 혼자 가니 뭐니 이런 사람들은 절대 혼자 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림굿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또 판단을 또 잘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굿이 너무 많지요.
또 진오기굿이라는 거는 돌아가셔서 1년 안에 그분이 이제 해가 건너면 겹굿을 하는 거고, 1년 안에 돌아가시고 1년 안에 굿을 하면 진혼굿이라고 그래가지고 진오기굿을 해요. 그 이제 돌아가신 분만 위해서 그날은 그분만 위해서 그분 옷을 가지고 그분 옷 가지고 춤추고, 또 이제 뭐 초부정굿하고 또 열수한굿하고 사자얼음하고 그러면 이제 그리고 말고는 많고 길 갈라주고 이러거든요. 거기에 이제 살짝 낀다면 바리공주도 해서 사람이 뭐가 됐나, 새가 됐나, 뱀이 됐나, 닭이 됐나, 뭐, 그 저기 뭐 구렁이가 됐나, 개가 됐나, 사람이 무슨 짐승이 됐나, 나비가 돼서 헐헐 날아다니나, 이런 표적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 표적도 보고 신기하게도 진혼굿을 하면 우리 같은 사람이 그 사람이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하고 싶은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도 처음엔 몰라요. 그런데 그 진혼굿을 해서 혼을 실어보면 실제로 자기 어떻게 해서 죽었다는 얘기도 하고, 억울해서 뭐 누구를 보고 싶어서 못 보고 또 금전이 어디다 뒀는데 어떻게 했냐 얘기, 뭐 실제 살아서 있었던 얘기를 신기하게도 다 해요. 그래서 진혼굿이나 조상굿을 하게 되면 그 자기네 집안에 대해서 어느 정도 내력이 다 나오는 굿이거든요. 근데 이제 돌아가신 분 그렇게 해가지고 한도 풀고 원도 풀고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병원에서 있으면서 살로 들어갔다가 병원에서 그냥 케어 안 되고 그냥 돌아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또 젊어서 돌아가시는 분들, 갑자기 그냥 암에 걸려서 돌아가시고 그냥 말 한마디도 못하고 준비도 못하고 식구들과 같이 이별에 대한 얘기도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 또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 반드시 진오기를 해서 한을 풀어주면 집안에 좋은 일이 있고 또 산 사람도 한을 푸는 거고 돌아가신 분들도 한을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을 다 풀어주고 나면 집안에 물도 맑히고 또 꿈자리도 뒤숭숭하지 않고 또 주위에 이제 혹시 누가 뭐 주위에 돌아가셨다, 부모가 돌아가셨다, 남편이 돌아가셨다, 자식이 돌아가셨다 이래도 무서움증을 줄 때 있어요. 그런 것도 이제 진혼굿을 하면 무서운 게 다 걷어지고 이래요. 그래서 진혼굿이라는 게 꼭 필요한 거고, 절에선 772 49제가 필요한 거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굿이라는 게 여러 분야로 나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오늘 말씀드리고, 굿에 대한 깊이가 너무 많은데 시간 관계로 일일이 어떻게 다 얘기를 하겠습니까? 요 다음에는 이제 하나하나 짚어서 일일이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